미숙아, 너도 붙었구나. 축하해.
뭐야, 너도 붙었어?
응?
안녕하세요. 저는 앞으로 여러분의 인턴 과정을 어레인지하게 될 김태정 팀장입니다. 3개월 동안 있을 인턴 과정에서 여러분은 멘토를 만나 개별적인 지도를 받으실 거고요. 그 과정에서 마케팅 회의, 협력사 미팅, 방송 참관 등의 실질적인 업무를 배우시게 될 겁니다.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가요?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.
긴장돼서 밤에 한숨도 못 잤더니 힘들어 죽겠네요.
멘토는 누가 될라나? 이쪽 세계에서는 멘토 잘못 만나면 간호사 태훈보다 더 무섭게 당한다던데.
그래도 우린 라방만 해봐서 선배 도움이 절실하잖아요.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해야죠.
라방 하셨구나. 어우, 멋지다. 저도 라방 하려고 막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다 떨어졌어요. 혹시 무슨 라방 하셨는지 물어봐도 돼요?
어머 선배님 안녕하세요.
어, 민주야, 선영아. 잘 지냈어?
다시 복귀하신다는 말씀은 들었어요. 어때요? 복귀하신 소감이?
아유, 무슨 복귀야. 아직 인턴인데.
에이, 선배님은 따놓은 당상이죠. 메인 방송 안 해본 사람들이랑 같나요?
아유, 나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랑 같지 뭐. <laughs>
그럼 식사 맛있게 하세요.
응, 가. 응.
아, 그게 뭐야? 기분 묘하게 더럽네. 아니 뭐 그럼 우린 다 뭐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는 건가?
아니, 그런 뜻이 아니고.
됐고, 너 이거 하나 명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너 여기 출신이라고 뭐 특별 대우받고 그럼 나 그때 진짜 가만 안 있는다.
와, 첫날부터 장난 아니네. 살벌하다, 살벌해.
아, 상무님, 저 조나정 멘토만큼은 진짜 하기 싫거든요. 아, 저 그 언니 진짜 싫어요. 옛날에도 궁합 안 맞아서 대판 싸운 거 상무님도 잘 아시잖아요.
지금 멘토가 멘티 고르고 자시고 하는 게 어딨어. 주어지면 그냥 하는 거지.
그럼 대신 삶아 먹든 구워 먹든 제 맘대로 해도 돼요?
그러든가.
또 선배인 양 나대기만 해봐. 아주 톡 떨어뜨려야지.